지금 시간 여섯 시 오 분입니다. 아직 바깥은 어둡습니다. 어둠이 일찍 시작하면서 바깥의 기온도 좀 떨어져 갖고요. 오늘부터는 윈도스토퍼도 입었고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을 끼고 나가려고 합니다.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은요, 가볍고 따뜻합니다. 지금 나가서 달리게 되면 금방 또 체온이 올라져서 해가 모습을 드러내면 손이 좀 깝깝해질 수도 있습니다. 부산은요, 강원도나 윗지방은 달리기가 끝날 때까지 손이 약간 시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낄 수도 있지만, 부산 같은 경우는 출발할 때는 마라톤 장갑을 꼈다가 운동 중이라든지 운동 마칠 때는 손이 깝깝해서 벗을 수가 있거든요. RXL 마라톤 장갑의 장점은요, 여기에 시계 구멍이 있습니다. 달리면서 시계 확인을 하지 않습니까? 러너들은 시간 확인을 하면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올해 첫 마라톤 장갑을 끼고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와이프 차 타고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동백섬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한 오 분이나 십 분만 일찍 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 해는 아직 솟아나지 않았습니다. 야, 아침 바다하고 하늘하고 멋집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바깥에 놓으면 콧물이 나와요. 저만 그런 게 아닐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마라톤 장갑을 끼게 되면 달리면서 코를 닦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산은 아직 공기가 따뜻해서 장갑을 끼니까 손이 이제 깝깝해졌습니다. 지금 장갑 두 개를 이렇게 겹쳐봤습니다. 바지 주머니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장갑을 벗었고요. 운동 나올 때는 손이 약간 시려웠는데 이제는 장갑 벗고 달리는 게 달리기에 훨씬 더 부담이 없습니다. 달리는 중에 주머니에 넣어도 부피가 작아서 달리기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시월 말 십일월 지금부터 운동을 나오게 되면 잠자리에서 일어나면 바깥 기온에 몸이 조금 움츠러듭니다. 운동 나가기 싫은 마음이 들어요. 나올 때 윈도스토퍼 마라톤 장갑을 끼게 되면 심리적 부담이 없, 적죠. 이 킬로미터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제 뒤에 한 분 붙어 있는데요. 집이 어디예요?
집이 센텀입니다.
센터.
예.
지금 몇 킬로 달렸습니까?
지금 오 킬로미터 조금 넘었습니다.